새벽에 우리를 주님 전으로 나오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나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전부이오니 우리를 고치시고 새 힘 얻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입니다. 구약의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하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합독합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되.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이백삼십이 명이요 그 외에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칠천 명이더라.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삼십이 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하닷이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하니라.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이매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우리가 쭉 십칠 장부터 어, 갑자기 이 엘리야의 이야기가 나오다가 엘리야의 이야기가 잠깐 멈추고 다시 이스라엘 역사의 이 연대기 순서로 어, 오늘 돌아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읽었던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특별히 북이스라엘의 왕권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나눴죠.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 통일왕국의 십일 장까지는 솔로몬 왕, 아, 솔로몬 왕이 이후에 남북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십이 장에서. 그래서 솔로몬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아, 르호보암이 어, 남유다의 한 지파, 두 지파만을 가지고 왕을 이루었고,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여로보암, 나답, 바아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를 거쳐서 칠 대 왕인 이 아합 왕이 등장하게 되죠. 근데 점점 왕들이 계속적으로 칠 대 왕까지 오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따라가는 왕들이 아니라 더, 더 많이 악한 왕으로 우상을 숭배하고 나아가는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합 왕 때 엘리야 사건도 나타났지만 오늘은 또 새로운 한 장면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국의 역사상 가장 악한 왕들 중에 하나로 분류되는 아합 왕에게도 하나님은 그러나 오늘 끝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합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바알을 섬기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전쟁의 승리라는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십삼 절 보십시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여러분, 오늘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도 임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 같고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가 정말 어, 그렇게 한다 그래도 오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위기인 것 같은데 기회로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합 왕이 아합 왕을 미워하시겠어요? 아합 왕이 잘못된 악한 길로 가는 것을 하나님은 돌이키라고 하시는 거죠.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워하시겠어요? 하나님은 돌아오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아합 왕이 백성들을 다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구원의 반열에 서지 못하게 하는 그걸 보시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래, 니네들은 네 마음대로 알아서 살아라. 그렇지 않으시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님을 앙망하는 자, 주님을 바라보는 자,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확연하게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마귀는 어떻게 해요? 마귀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자꾸 바라보지 못하게 하죠. 현실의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과, 왜 나는 맨날 이 모양 이 꼴로 살아야 되나? 왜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도 왜 도대체 안 이루어지는 건가? 왜 빨리 이 일이 안 되는 건가? 왜 내가 이렇게 생각한 대로 이 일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은 지금 뭐하고 계시는 건가? 라고 우리는 불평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러는 가운데서도 오늘 아합 왕이 악을 행하고 우상을 가져오고 그리고 이세벨의 왕비를 맞이하면서 백성들에게 우상을 다 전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죽이는 그런 일들을 하면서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변하는 게 문제죠. 우리가 변하는 게. 우리의 마음은 빈대떡 같아서, 빈대떡이라고 해야 되나요? 뒤집으면 바로 또, 어? 그리고 무슨 저 얇은 냄비 같아서 파르르 끓었다가 또 조금만 저거 하면 차가워지고. 여러분 솔직히 인정 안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 뭐라 그러십니까? 네가 아무리 악한 길에 있다 그래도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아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은혜를 오늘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이 아람왕 벤하닷 이방 땅에 벤하닷과 삼십이 개국 동맹군들에 의해서 포위가 되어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조건에 무례하고 무리한 요구를 이 아람왕 벤하닷이 마치 이 아합 왕을 무시하면서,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면서 조롱하듯이 요구를 하는 거예요. 우리 이 절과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자들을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보내 이르기를 벤하닷이 그에게 이르되 내 은금은 내 것이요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하매. 완전히 이 아람 왕이 벤하닷이 모든 게 다 이스라엘에 있는 게 다 자기 거라는 거예요. 자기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합 왕이 이 말을 듣고 세상 말로 얘기하면 겁을 덜컥 먹었어요. 아, 이거 큰일 났구나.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바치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장로들과 이런 어른들하고 같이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은금은 내어줘도 좋고 그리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것들을 그에게 내어줘도 좋지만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은 안 된다 라는 그 결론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아합 왕의 행위로 보자면 마땅히 받아야 할 자업자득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세요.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있을 수 있는 비결은 우리가 잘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 하나님 보시기에 잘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있어서 오늘 우리는 살아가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 도성이 포위되어 있어 사방에 우겨쌈을 당한 것과 같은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오늘 어떻게 하십니까? 십삼 절 다시 처음 해보십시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 하나님은요 또 다른 선지자를 또 아합 왕에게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만 불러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온다면 우리가 살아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선지자를 하나님께서는 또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한 선지자를 보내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아람의 왕인 벤하닷은 교만한 자였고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 있지 못하면 세상은 하나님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요즘 세상을 가만히 보면요, 완전히 이 교회나 그리스도인들이 죄송하지만 땅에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하나님이 존귀한 분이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그 두려움과 경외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소위 지금 말하면 세상이 망해가는 거예요. 망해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 깨어나라고 말씀해 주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이렇게 교회를 해보거나 세상에 나가서 뭐 대우를 받으려는 게 아니라 교회라 그러면 요즘요 더 핍박을 한다기보다는 허가 같은 것도 잘 안 내주고요. 그리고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존중하지도 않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왜 그런가요? 세상이 가만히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데, 교회라고 하는데 지들보다 못하거나 보니까 지들보다 하는 게, 그래도 지들은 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법도 좀 지켜가면서 살아보려고 그랬는데 가만히 하는 거 보니까 이건 뭐 하나님의 이름을 다 섬긴다 그러고 하나님을 한다면서 하는 거 보면은 세상보다 못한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 땅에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그것을 다시 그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라면 결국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방법 말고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아무리 교회가 용을 쓰고 뭘 하려고 그래도 쉽지 않습니다. 시대가 바뀌는 거는 시대에 따라가지 말고 오늘 깨어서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으로 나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삼십 명과 함께 더불어 마시고 취한지라. 이들이 지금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젊은이들을 구, 어, 이스라엘에서 젊은이들을 해갖고 전쟁에 나가게 하기 위해서 준비합니다. 내보냅니다. 근데 이 아람의 이 벤하닷과 이들은 왕 삼십 명이, 삼십이 명이 뭐하고 있어요? 대낮에 술 마시고 있는 거예요. 술 마시고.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생명을 빼앗는 칼과 창이 난무하는 전쟁터에서 벤하닷은 지금 술을 마시고 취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벤하닷은 자신의 군사력을 의지하는 사람이었고 인간적인 권력을 앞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힘을 믿고 상대방을 무시하고 압박하는 자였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교만한 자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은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교만한 벤하닷을 심판하신 하나님은 오늘 그래도 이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니까 이십일 절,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하나님께서는 일 차 전쟁에 앞서 한 선지자를 아합에게 보내시고 그를 통하여 승리를 약속해 주십니다. 아합은 이 선지자에게 승리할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죠. 선지자가 말하는 대로 각 지방의 고관의 자녀들, 청년들이 선발대가 되어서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비록 아합이 하나님께 회개하여 돌아오진 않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이기 때문에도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또 죄악된 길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시지만 하나님은 건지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은 목자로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고 오늘도 순종하는 자를 붙들어 주시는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모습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오늘도 우리의 승리는 우리에게 있지 않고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 내가 하나님인 줄 알리라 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자, 누가 승리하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죄송하지만 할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뿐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지내보면 아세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 말고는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어, 잘한다 그래도 여러분, 우리의 가지고 있는 우리의 어떤 상식으로는 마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귀는 우리보다 더 뛰어난 술수를 갖고 있는 거예요. 허상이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자, 마귀는 이미 패배한 것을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인내하시는 분이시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에요. 끝까지 인내하시며 우리를 기다리시고 오늘 아합 왕에게도 기회를 주시며 돌이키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멀리하시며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도 긍휼을 베푸시고 품에 안으시고 마침내 마침내 승리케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시는 권능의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항상 두 팔 벌려 우리를 기다리시는 은혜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며 오늘을 살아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성도님들을 이렇게 보면요, 어, 어떤 분은 실수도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빈틈도 너무 많아. 근데 그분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어도 실, 빈틈을 안 보이려고 그러는 분들이 있어. 완벽한 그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죄송하지만 빈틈이 너무 많이 보입니다. 왜? 일단은 마음이 닫혀 있어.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도 은혜로 맞이하는 게 아니라 율법으로 맞이하게 돼요. 나도 모르게. 근데 어떻게 되냐면요, 인간은 똑같습니다. 저 사람도 나처럼 되길 원하는 게 다 인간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면 사람이 다 똑같지 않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가슴으로 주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머리와 이성으로 만나고 있어요. 자기는 아니라 그러지 보면 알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빈틈을 가지시라는 게 아니라 있는 대로 하세요. 그냥 생긴 대로 하세요. 대신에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할 때에 그리스도의 행복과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평화를 가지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전에 한번 율법자, 율법주의 같이 목회를 해봤어요. 본당에 가서 설교 열심히 하고 내 방에 와서는 옷 다 벗어 제끼고 아우 힘들어 죽겠네. 넥타이 풀고, 그리고 또 나갈 때는 쫙 넥타이 매고 하나님도 절 보시면서 참 너도 참 힘들겠다 하시는 걸 제가 어느 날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의 마음을 서서히 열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에게 나의 부족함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서로 같이 그리스도로 인하여 위로하고 함께 나누고 때때로는 당하기도 하고 아픔 가운데 있기도 하고 또 말 같지도 않은 사람 만나가지고 힘들어하기도 하고. 근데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갇혀있는 곳에서 당신이 혼자 만들어 놓은 박스에서 계시지 말고, 제가 목사지만 우리 성도님들 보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안타까워서 어쨌든 기도해요. 하나님, 저 박스가 좀 부서지게 해주세요. 그 박스를 부셔야지 대화가 됩니다. 근데 그게 부서지지 않으면 계속 그 옛날에 그 가요처럼 멀고도 가까운 사이라 그러나 뭐라 그래 표현하죠? 왜? 가까워져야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들 중에 오늘 새벽 기도가 좀 길어졌지만 혹시 가족 중에 이웃 중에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마음들이 열려서 어? 마음은 가깝고 그리고 항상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는, 주 안에 하나가 되는 마음이 되길 축복합니다. 저는 참 정말 우리 성도님들 뵐 때마다 다 좋은데 어쩔 때는 너무 경직돼 있어. 그래서 나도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목사니까 우리 성도님들 제발 경직되지 않게 만들게, 경직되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혹시 경직되게 하면 안 되니까. 근데 본인 자체가 경직돼 있어. 그냥. 근데요, 아세요? 옆에 사람들도 경직시킨다는 거. 제가 그걸 느꼈었어요. 제가 목사인데 제가 경, 제가 신앙 자체가 경직되어 있으니까 내 주위가 다 경직되어 있더라고. 다, 다 죽는 거예요. 그건 다 죽는 거예요. 살아나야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앞에 나 좀, 좀 허점이 좀 보이면 어때요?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요, 허점이 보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좀 실수도 해요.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게 보이는 겁니다. 그때 놀라운 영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이런 성령의 능력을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길 원합니다. 근데 교회에 오면 다 어떻게 돼요? 경주마들 같아요. 경주. 경주, 여러분 경마장 같은 데 가서 말 타는 데 가봤습니까? 말 한 마리씩 다 막아놓고 딱 들어가 있죠. 얘는 뭐만 보여? 눈 딱 여기만 가리고 앞에만 바라보고 나가잖아요. 문 딱 열리면 그냥 옆도 안 보고 경주마들이 빡 달려가잖아요. 우리의 신앙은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무슨 딱 와갖고 딱딱딱 그게 아니에요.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한 사람 같이 부추겨도 주고 주님 앞에 또 믿음으로 나가는 걸 보고 옆도, 옆도 돌아보고 여기도 돌아보고 그러는 게 신앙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을 특별히 아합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악한 왕이지만 아버지, 어찌 그 왕만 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주님을 떠나며 주님 앞에 순종하지 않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우리의 모습도 있지 않습니까? 주님, 오늘 다시 돌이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이 말씀 앞에 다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오늘 나를 빚어주시고 오늘 주님 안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성령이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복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생각하고 기도해 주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나누는 은혜가 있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마음을 열고 다가가게 하시고 남을 경직시키는 신앙이 아니라 남을 마음을 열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우리 공동체 어거스타 제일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성실하신. 아침.